마음을 품자. 자, 한 주간 또 한 달 동안 올해가 마지막 주일이죠. 자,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한 달 동안 살아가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사합시다. 저도 이 인생의 고비가 60이 넘어가 보니까 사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한 달 살아가는 게 기적입니다. 저는 요즘 온천천을 갈 때도 항상 목도리를 합니다. 왜요? 테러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어디 가도 헬멧을 쓰고 갑니다. 벽돌로 머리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요즘 세상이 너무너무 흉흉해서 항상 여러분 목을 보호하셔야 돼요. 그리고 머리를 헬멧을 쓰고 다니셔야 돼요. 참 우픈 현실입니다. 예수의 마음을 품면은요, 나라가 잘 될 수가 있어요. 예수의 마음을 품면요, 교회가 살 수 있고요, 가정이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계속 강조하는데요, 예수님에 관한 책이 얼마나 서점에 많을까요? 태초로 지금까지 예수님에 관한 책이 수백만 권이 나왔습니다. 놀라지도 않네요. 맹자에 관련된 책은 15,000권 정도가 나왔어요. 그것도 대단한 거죠. 예수에 대한 관련된 책은 수백만 권이 넘어요. 도대체 예수가 누구이길래? CCC에서 예수라는 영화를 1977년도에 만들었는데요. 다시 새로운 개정판을 만드는데 무려 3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아니 도대체 예수가 누구이긴데, 이건 상업영화가 아니에요. 수백 개 언어로 무료로 보급하는 거예요. 왜 수천억 원을 들여서 왜 예수라는 영화를 보급할까? 바로 예수의 마음을 품자라는 겁니다. 예수의 정신을 배우자라는 거예요. 예수의 정신이 뭡니까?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용서하는 마음이에요. 지금도 저 우크라이나와 하마스는 계속, 팔레스타인은 전쟁이 끝날 줄을 몰라요. 피해 복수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십자가의 정신이 거기에는 없어서 그래요. 사랑과 용서가 있다면은요, 전쟁이 조금 빨리 끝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희생으로 물과 피를 우리를 위해서 다 쏟아주셨죠. 가끔 정치인들은 내가 십자가를 진다고 하죠. 어떤 때는 그 말이 우스워요. 그분이 정말 십자가를 질 건가? 정말 희생하는 마음이 있는가? 국민을 위해서.
헌신과 겸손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근데 우리의 마음은 어때요? 사랑 대신에 미움과 용서 대신에 증오와 희생 대신에 이기심과 헌신 대신에 욕심이 가득하고 겸손 대신에 교만하지 않습니까? 음식점을 하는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다 그런 게 아니고 일부가. 왜 그래요? 제일 예수 믿는 사람이 까다로워요. 짜니 다니 이모 반찬 더 줘. 권사님들이 소리내서 지르는 게 바로 반찬 더 달라고 하는 거예요. 요즘같이 물가가 고물가인데 좀 적당히 먹고 가면 얼마나 좋아요. 그 집안에 있는 그 식당의 반찬을 싹 쓸어 갑니다. 7,000원 내놓고. <laughs> 그게 뭐 이기심, 남을 배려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이 식당이 얼마나 어려울까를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7,000원, 8,000원 낸 거에 대해서만 권리만 주장해요. 과연 그분은 진짜 예수쟁일까요? 아니면 가짜 예수쟁일까요? 만약에 예수님이 연동시장에 와서 식당에 갔으면 어떨까요? 이모 반찬 더 달라는 얘기 절대 안 합니다. 예수님은요, 그 주인의 얼굴을 보고 야, 얼굴이 힘들어 보이는구나. 이리 와 보세요. 식당이 조금 어렵죠. 요즘 겨울이라서 김밥이 차가워서 잘 안 팔리죠. 공감대를 형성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분을 위해서 위로하고 축복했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제가 오늘 철부지 성도, 철부지 자녀에 대해서 설교 준비하다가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어요. 표를. 보여줘 보세요. 철부지 자녀는요. 자, 방송실 좀 빨리빨리 나오세요. 자, 부모의 마음에는 관심이 없죠. 오직 나만을 챙기는 게 철부지 자녀죠. 부모가 병에 걸렸던 돈이 있던 상관없어요. 나에게 달라는 것만 요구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과연 철부지 자녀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부모에게 섭섭한 것만 기억해요. 잘해준 건 기억 잘 안 합니다. 그리고 부모의 은혜에 보답하기보다는요, 부모니까 당연히 해줘야지. 아주 이기적이에요. 맞아요? 아주 맞아요. 아주 맞죠. 성도도 이기적인 철부지 성도는요, 하나님의 마음에 관심이 없어요. 지금 예수님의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지 관심이 없어요. 오직 나에게만 복을 달라는 거죠. 내가 잘 되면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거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주셨음을 아무 관심이 없어요.
그냥 오직 내가 새끼 밥 잘 먹고 내가 성공하고 출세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과연 철부지 교인입니까? 철든 교인입니까? 여러분, 진짜와 가짜는요, 밥을 지어보면 알아요. 밥을 지어서 쌀을 이렇게 일궈가지고 물을 이렇게 씻으려면요, 가짜 쭉정이 쌀은요 둥둥 떠올라요. 경험해 보시죠? 진짜는 가라앉아요. 저희 목양실에 티가 있어요. 이 녹차 그 말린 그 작은 알갱이 있죠. 그거를 커피잔에다가 넣고 뜨거운 물을 부으면은요, 대체로 쫙 가라앉아요. 진짜는요, 말이 없어요. 불평이 없어요. 근데 가짜가 말이 많고 불평이 많아요. 교회나 사회나 어디 가나. 꼭 두세 개가 둥둥 떠다녀요. 그거를 티스푼을 제가 꺼내가지고 버려요. 왜? 그거는 가짜니까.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교회의 알곡과 쭉정이를 심판하신다고 그랬어요. 과연 여러분은 진짜 예수쟁이입니까? 가짜 예수쟁이입니까? 가짜는 뜬다니까요. 환난과 어려움이 오면요, 나 살겠다고 도망가 버려요. 그러나 진짜는요, 조용히 말이 없어요. 눈물로 기도만 할 따름이에요. 예수를 닮는 것은요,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오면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누가 사시는 것이라. 따라서 합시다. 내 안에 예수가. 오늘 성찬식을 통하여 여러분 오늘 좀 결단해 보세요. 나의 옛 못난 자아는 다 십자가 앞에 못 박아 버리는 거예요. 자, 아생주사 보여줘 보세요. 제가 이 단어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실제로 이런 단어는 사전에 없어요. 따라서 합시다. 아사주생. 내가 죽어야 주님이 사는 거예요. 반대로 내가 사는 사람이 있어요. 자아가 강한 사람 있죠? 고집이 세고 목소리가 큰 사람들. 이 사람들은 다 아생주사예요. 자기는 사는데 주님은 그 사람에서 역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찬식을 통하여 여러분은 십자가 앞에서 죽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해야 돼요. 그래야 진짜 크리스찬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찬식을 통해서 나의 옛자를 십자가 앞에 못 박아버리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옛자는 뭡니까? 아담 이후로 우리 안에 쓴뿌리가 있는데 이게 뭐예요? 실패, 패배주의, 그리고 자포자기, 요즘 5포 7포라고 하죠. 그리고 의기소침하고 체념하고 절망하고 포기하는 삶. 일주일 삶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님 뜻대로 살아갔습니까? 조금만 어려우면 금방 모든 것을 포기해 버려요. 기도생활, 말씀생활, 전도생활이 그래요. 여러분, 얼마 전에 고령인 사람이 83세 할머니가 숙명여대에 합격한 거 들어보셨죠? 자, 할머니 한번 보여줘 보세요. 자, 저 어르신이 83세인데 숙명여대에 당당하게 수시에 합격했습니다. 저는 이 어르신을 보면서 야, 나도 서울대 한번 도전해 볼까? 저는 이제 60밖에 안 됐으니까 이분보다 나이가 한참 젊어요. 여러분 도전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도전하셔야 돼요. 도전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라. 그런데 우리는 젊은이들마저도 꿈이 없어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도 그 패배주의를 십자가 앞에 못 박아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83세도 꿈을 이룬다니까요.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을 발목 붙잡고 있습니까? 사탄 원수 마귀는요, 너는 안 돼, 너는 못한다, 너는 머리가 안 좋다, 너는 어쩔 수 없어, 계속해서 우리를 향하여 절망과 낙담과 포기, 의기소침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당당해야 돼요. 아멘. 내 안에 예수가 살아계신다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믿는다면, 여러분을 어떤 실패를 했더라도 여러분 거기에 매너리즘에 빠지면 안 돼요. 실패가 여러분을 계속 발목 붙잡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다 십자가 앞에 못 박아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을 우리가 새로워져야 돼요. 십자가를 통하여 오늘 또 신적 교환이 일어났어요. 저주가 축복으로 바뀌었죠. 질병이 건강으로 바뀌었죠. 가난이 부유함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갈 건가? 첫째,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야 돼요. 3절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따라서 합시다. 겸손한 마음으로.
세상에 제일 꼴보기 싫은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에요. 맞죠? 나도 교만하면서요, 다른 사람이 교만한 것은요, 눈 뜨고 보지를 못합니다. 특히 교만한 사람은요, 교만한 사람을 싫어해요. 왜? 자기가 교만한 거가 얼마나 악한지를 알기 때문에. 마태복음 11장에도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겸손은 영어로 humility라고 하죠. 이 말의 어원은 라틴어 humus에서 왔습니다. 이 humus라는 말은 토양을 비옥하게 하는 분해된 유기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유기물. 거름, 흙을 얘기하는 거예요. 겸손은 뭐예요? 흙처럼 자기 자신의 존재를 나타나지 않아요. 여러분, 흙이 언제 자기를 드러냅니까? 땅에, 축축한 땅에 그냥 묻어 있어요. 자기를 비우는 삶이에요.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삶이에요. 지난주 아시안 게임에서 말레이시아하고 게임을 했어요. 피파 성적이 132위, 우리나라는 23위, 100등 차이가 나서 우리는 다 3대1이나 4대1로 이길 줄 알았어요. 웬걸 3대3으로 간신히 비겼어요. 보셨습니까? 속 터져 죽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말레이시아 선수들이 얘기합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이 눈빛이 무시하는 눈빛을 봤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게임이 안 돼. 그냥 너희들 가지고 오늘 조기 축구처럼 놀다가 보낼게. 이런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 결국 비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람은요, 교만한 순간부터 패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돈이 없어서 망하지 않아요. 교만해서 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겸손을 우리가 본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랍비가 진리는 길에 널려있는 돌멩이처럼 흔하다고 그랬어요. 그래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누구든지 진리를 다 발견하겠네요. 돌은 흔한데. 아니다. 그러나 돌멩이를 주우려면 허리를 숙여야 된다라는, 허리를 숙인다라는 것은 겸손이에요. 여러분, 허리를 숙여야 5만 원짜리를 주술 수 있습니다. 주술려면 허리를 숙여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마태복음 23장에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질 것이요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수님은 말구 위에 나셨어요. 왕궁에 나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죄 많은 세례 요한에게 겸손하신 거예요. 질서를 따른 거예요. 예수님은 예루살렘 입성할 때 나귀를 타고 오신 겁니다.
나폴레옹처럼 폼나는 백마를 타고 오신 게 아니에요. 우리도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으려면요, 겸손해야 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러 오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예수를 믿을 때요, 겸손해질 수 있고요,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게 되면요, 우리 안에 기쁨이 샘솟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라고 했고요, 하박국서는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한 믿음의 좋은 형제가 결핵에 걸렸는데 의사가 시골에 가서 그냥 공기 좋은 데 가서 마지막 이제 인생을 마감하라고 그랬어요. 이 절망 가운데 시골에 가서 하루하루를 사는데 어느 날 자기가 밤새 자란 수박 줄기를 보고 용기를 얻었대요. 여러분, 수박이 자랄 때가 되고 출할 때 되면은 밤새 무려 40cm가 자란답니다. 아니, 줄기가, 수박 크기가 아니고. 그것을 깨닫고, 야, 미물인 수박도 하나님이 돌보시는데 하나님이 내 폐병 하나 못 고치겠는가 하고 그때부터 마음에 기쁨이 샘솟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고치겠다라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나는 수박보다 더 귀한 존재입니다. 혹시 여러분, 나는 수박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우리는 최소한 수박보다는 존귀한 존재예요. 하나님이 밤새 40cm의 줄기를 자라게 하신 그 능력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염려합니까? 이거 한 가지만 기억합시다. 여러분, 아무리 인생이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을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물어볼게요. 여러분 다 천국 갈 자신 있습니까? 여러분 구원 받았습니까? 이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9.11 테러를 아십니까? 9.11 테러 때 그 93층에 헬기가, 비행기가 쳐박아가지고 그 휘발유가 터지면서 온도가 1400도까지 올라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건물에 갇힌 사람이 그 뜨거움에 견디지 못해서 창문을 열고 떨어져 죽은 사람 아십니까? 무려 400명이 그 100몇 층에서 다 떨어져 죽었습니다. 어차피 떨어지면 죽을 줄 알면서도 그 1000도에 넘는 그 뜨거움의 열기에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지옥은요 1000도가 아니고 만도, 10만 도가 돼요.
우리가 그 지옥에 떨어졌다면 우리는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그 불 속에서 건지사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주셨음을 알고 여러분 늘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예수님의 성품을 닮는 사람은요, 주인을 바꿔야 돼요. 따라서 합시다. 주인 바꾸기. 나의 자존심을 완전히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셔야 돼요. 나의 얄팍한 지식, 경험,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예수님 성품을 닮아간다라는 것은, 주라는 말은요, 퀴리오스라는 말로 노예가 주인을 향하여 부르던 말입니다. 11절에면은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한. 따라서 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자, 여러분은 주님 주님 부르죠. 근데 우리는 말로만 주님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주님 통제를 받아야 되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돈이, 맘모니즘이 나의 주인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눈을 뜨고 눈 감을 때까지 계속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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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것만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일 카드값 갚아야 되는데, 은행 이자 빨리 갚아야 되는데, 머리에서 잠잘 때까지 오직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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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게 여러분의 주인이에요. 권력과 명예, 쾌락, 맨날 머리에 떠오르는 게 어떻게 하면 오늘 맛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을까? 여러분, 그게 여러분의 주인이에요. 부인하지 마세요. 말로는 주님, 주님 하면서 내 삶 속의 주인이 주님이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속고 있어요, 마귀에게. 정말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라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에서 의자에서 내려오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은 그 주님의 말에 100% 순종하시고 살아가셔야 됩니다. 이제는 철부지 자녀에서, 성도에서 하나님 마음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까? 그리고 정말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고, 그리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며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